객석이 무려 4층까지 있는 서울예술의전당 오페라극장. 여기서 과연 2층 시야는 어떤지 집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보통 가깝게 보려면 1층이지만 전체적으로 조망하려면 아무래도 2층이 좋은 선택지일 텐데요. 그럼 우리 한번 2층으로 입장해 볼까요? 지금 보여드릴 시야는 A구역 6열 16번인데요. 무대 장치나 군무, 대열 등을 한눈에 전체적으로 조망하기는 좋지만 아무래도 섬세한 표정 연기를 보기는 어려운 거리입니다. 아쉬운 대로 오페라 글라스를 가져가시면 섬세한 연기에 대한 아쉬움을 이만큼 충족할 수 있답니다. 그럼 2층에서 제일 좋은 좌석은 중간 블록에서도 앞에 1열이 없는 2열 좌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1열이 난간이 무대를 심각하게 많이 가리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조금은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인데요. 앞에 1열이 없는 2열은 단차가 확 높아지면서도 다리 공간도 넉넉하고 시야도 이렇게 시원시원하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앞열 관객의 영향 없이 감상하면 되겠죠. 그리고 2층은 위에 3층으로 인한 천장 영향을 아무래도 걱정하실 텐데요. 제일 뒷열인 8열에서 천장이 무대 위를 가리기는 하지만 공연 자체에 영향을 미칠 수준은 아니에요. 그럼 나머지 층들의 시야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좋은 공연 되세요.